꿈에 어제 꿈에 보았던 이름 모를 너를 나는 못 잊어. 본 적도 없고 이름도 모르는 지난 꿈 스쳐간 연인이여. 이 밤 곰곰이 생각해보니 어느 순간 떠오른 바로 그 모습, 떠오르는 모습, 잊었었던 사랑, 어느 해 만났던 연인이여. 어느 가을 만났던 사람이여. 난 눈을 뜨면 꿈에서 깰까봐 나 눈 못 뜨고 그때를 또 보내. 물거품처럼 깨져버릴 내 꿈이여. 오늘 밤에 그대여 와요. 꿈에 어제 꿈에 보았던 이름 모를 너를 나는 못 잊어. 본 적도 없고 이름도 모르는 지난 꿈 스쳐간 연인이여. 어느 가을 만났던 사람이여. 난 눈을 뜨면 꿈에서 깰까봐 난 눈 못 뜨고 그때를 또 보내. 물거품처럼 깨져버릴 내 꿈이여. 오늘 밤에 그대여 와요. 난 눈을 뜨면 사라져버릴 사람이여. 나 눈 못 뜨고 그때를 또 보내. 물거품처럼 깨져버릴 내 꿈이여. 오늘 밤에 그대여 와요.
그대여 와요. 그대여 와요.
네, 메리코발트 아티스트님입니다.
네, 메리코발트 아티스트입니다.
와! 먼저 메리코발트는 어떤 뜻인지 한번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말랑말랑한 멜로디와 몽글몽글한 사운드를 지향하는 메리코발트고요. 어, 좋아하는 코발트 컬러에 메리 크리스마스 할 때 그 메리를 붙여서 네, 귀여운 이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아, 저 메리라 그러길래 결혼인 줄 알고.
아.
아, <laughs> 그 메리 아닙니다.
그 메리 아니에요, 여러분. 알겠죠?
혹시 이제 방금 말씀해주신 것처럼 몽글몽글한 사운드와 그다음에 말랑말랑한 멜로디를 지향하신다고 하셨는데 혹시 이렇게 말씀을 해주신 데는 이유가 있으실까요?
아, 네. 그러니까 누구나 마음속에 몽글몽글한 또 말랑말랑한 그 설렘이 필요한 순간들이 있잖아요. 그 순간을 선물하고 싶다는 생각을 해서 그렇게 네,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맞아요. 몽글몽글하고 말랑말랑한 그런 단어랑 어울렸던 곡이 아니었던가 싶어요.
아, 맞아요. 아니, 오늘 의상 컨셉도 되게 귀여우셔가지고
<laughs> 맞아, 맞아, 맞아.
감사합니다.
<laughs> 곡이랑 너무 잘 어울리셨어요.
맞아요. 그렇다면 모두의 공통사죠. 요즘에 코로나십구 때문에 음악 활동이 조금 힘들잖아요.
음.
그래서 메리코발트의 음악 활동은 어떻게 또 이어지고 있는지.
어, 먼저 이제 이런 식으로 온라인을 통해서 무대를 보여드리는 경우가 있고요. 또 이때다 싶어서 또 음반을 <laughs> 제작을 하고 있어요.
어,
네, 그래서 다음 달 십일월 십일일에 또 메리코발트의 첫 이피 The Color Code Cobalt Blue가 발매되니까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어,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어, 힘든 시기에 아예
네. <laughs>
날짜를 겨냥하신 거죠?
그런 거죠.
<laughs> 네, 빼빼로데이에.
<laughs> 메리 크리스마스.
<laughs>
어, 크리스마스 때 메리코발트 음악을 들으라며. 네, 그렇다면 메리코발트의 두 번째 곡 스타 듣고 다시 오겠습니다.
Everybody has a shining star. 매일 까만 밤 하늘을 걸어. 네가 올까 네가 뜰까. You are my shining star. Everybody has a shining star. 조르지 않아 love you and love me. 서두르지 않고 천천히 쉿 기다려줘. 까만 너의 두 눈은 음, 나 조금 이상한 것 같아. 너의 미소는 makes me crazy, makes Me crazy. 빨간 너의 입술은 아, 나 정말 이상한 것 같아. 꿈을 꾸듯 너에게서 빛이 나. 날라랄라 스타두비두바바 스타랄랄라랄라 스타두비두바바 날라랄라 스두비두바바바 네 얼굴을 만질 때면 날라랄라 스타두비두바바 스타랄랄라랄라 스타두비두바바 하나도 모르겠어 about you A to Z. Everybody has a shining star. 매일 까만 밤 하늘을 걸어. 네가 올까 네가 뜰까. You are my shining star. Everybody has a shining star. 조르지 않아 love you and love me. 서두르지 않고 천천히 기다려줘. 라라라 스투비두바바 스타라라라라라 스투비두바바 하나도 모르겠어 about you A to Z. Everybody has a shining star. 매일 까만 밤 하늘을 걸어. 네가 올까 네가 뜰까. You are my shining star. Everybody has a shining star. 조르지 않아 love you and love me. 서두르지 않고 천천히 기다려줘. twenty-four seven I need you. twenty-four seven I miss you. 반짝이는 너를 찾아 더 높이 올라 안녕. 네 옆에 기대고 싶어. Everybody has a shining star. 매일 까만 밤 하늘을 걸어. 네가 올까 네가 뜰까. You are my shining star. Everybody has a shining star. 조르지 않아 love you and love me. 오늘은 꼭 말할 거야. Always I be with you.
알겠네요, 알겠어. 왜 이렇게 몽글몽글하다는 건지.
나 지금 마음이 말랑말랑해졌잖아요.
어, 그쵸. <laughs> 아, 따라 부르시던데요, 아까?
어, 진짜 <laughs> 너무 좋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어. 지금 이렇게 가창해주신 곡은 자작곡인 건가요?
아, 네, 맞습니다.
음.
조금 곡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신다면?
네, 어, 사랑하는 사람을 별로 표현한 곡이고요. 또
오.
음.
그 사람을 만나기 위해 매일 밤 밤 하늘을 걷는다는, 네, <laughs> 로맨틱하죠?
네,
<laughs>
로맨틱, 아, <laughs> 느낄 수가 없는 감정이네요.
로맨틱해요. <laughs>
<laughs>
안 그래도 저희가 오늘 오기 전에 그 유튜브에서 이거 작업한 클립 영상을 보고 왔어요.
아. 음.
감사합니다.
그래서 잠깐 봤는데도 멜로디가 너무 좋아서 기대를
네.
어.
하고 왔는데 기대 이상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
너무 좋아요.
감사합니다.
어.
저 궁, 궁금한 게 음악을 어떻게 시작하게 되셨는지가 궁금해졌어요, 아까.
어, 제가 사실 진짜 소심하거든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입 밖으로 내뱉지 못하는 그 말들을 그냥 흥얼흥얼 하다 보니까 멜로디를 만들게 되고 곡을 쓰게 되었어요.
아. 어, 그러면 어, 독학?
되게 심플하죠? 아, 학교는 다녔습니다.
아, 다니셨고.
네, 공부도 열심히 하고, 네.
아, <laughs> 그러셨구나.
<laughs>
그럼 저희가 이제 마지막 곡을 들어볼 건데요. 마지막 곡 들어보기 전에 시청자분들께 하고 싶은 말과 오늘 G스테이지에 참여한 소감을 한번 들어볼게요.
어, 먼저 이렇게 예쁜 무대에서 공연을 할 수 있게 돼서 정말 영광이고 또 이 자리를 빌어 여러분들과 소통할 수 있게 되어서 정말 정말 행복합니다. 그리고 또 십일월 십일일에 발매되는, 어, 메리코발트의 첫 이피 앨범 많이 사랑해주세요. 오늘 두 번째로 들려드린 곡이 타이틀곡이에요. <laughs>
오, 너무 좋아요.
오.
<laughs> 잘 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laughs>
네, 그럼 메리코발트의 마지막 곡 듣고 저희는 다시 오겠습니다. 채널 고정!
고정!
One, two. 달콤한 듯 아닌 듯 우유가 들어가 부드럽지만 알 순 없어. 향긋한 향기도 나는 듯해 tropical passion 라떼. 달콤한 듯 아닌 듯 우유가 들어가 부드럽지만 알 순 없어. 달콤한 향기도 나는 듯해 tropical passion 라떼. Like you, like you, like you. 웃는 모습이 예쁜 소년 같은 너, 그런 그대를 보며 내 마음은 찌릿해와요.
언제부터였을까 한번 생각해보면 그런 그대를 알게 돼서 나는 행복하다고. 곧 시간이 다 되어가요. 나 혼자 카페에 앉아 그 미소를 보길 간절히 기다리며 한참을 흥얼거렸죠. Oh, 달콤한 듯 아닌 듯 우유가 들어가 부드럽지만 알 순 없어. 향긋한 향기도 나는 듯해. Tropical passion latte. 달콤한 듯 아닌 듯 우유가 들어가 부드럽지만 알 순 없어. 달콤한 향기도 나는 듯해. Tropical passion latte. Like you, like you, like you. 곧 시간이 다 되어가요. 나 혼자 카페에 앉아 그 미소를 보길 간절히 기다리며 한참을 흥얼거렸죠. Oh, 달콤한 듯 아닌 듯 우유가 들어가 부드럽지만 알 순 없어. 달콤한 향기도 나는 듯해. Tropical passion latte. 달콤한 듯 아닌 듯 우유가 들어가 부드럽지만 알 순 없어. 달콤한 향기도 나는 듯해. Tropical passion latte. Like you, like you, like you. One, two, three, four. 아, 부드러운 커피에 입술을 대고 싶어. 너의 입술이라고 난 생각해야지. 아, 따뜻한 머그잔에 넌 담겨있어. 담겨있어. 너의 얼굴이라고 난 생각해야지. Oh, oh.